자, 또 다른 세상을 지배한다. 레이디스 MBC 게임 스타리그. 예. 참 이 남성들의 경기보다 더 뭔가 그, 어, 냉기를 느끼는데요.
네.
<laughs> 어, 예.
자, 첫 번째 경기에서 당했던 복수를 루나에서 한미경 선수가 정말 철저하게 해내면서 어, 상황을 동등하게 만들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냥 복수가 아니라 뭔가, 예, 그, 정말, <laughs> 예. 일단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자, 이제 삼 라운드 경기를 통해서, 어, 한 명을 탈락을 하게 됩니다. 일단 삼 라운드 전장을 좀 만나보도록 하죠. 레이더 어설트입니다.
예, 레이드 어설트는 저그가 지금 그 일, 버전 일 점 일에서 예, 테란 대 저그, 어, 저그가 이 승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예, 루나 기본 버전, 아, 레이드 어설트 기본 버전에서도 어, 저그가 어느 정도 좋은 그 스코어를 나타내고 있는데, 뭐 그런 의미로 생각해 봤을 때 예, 저그를 플레이하는 한미경 선수가 전체적으로 좀 유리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이 맵에서는 노성훈 선수가 전진 barrack, 그 다음에 bunkering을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했다가 실패했던 그런 기록이 예, 있죠.
예.
그래서 이 노성훈 선수가 그때의 전략을 다시 한번 수정해 나와서, 수정해서 나왔을지 아니면은 그냥 평균적으로 압박한 이후에 멀티를 하거나 압박하면서 예, 전진 팩토리를 하거나 예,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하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어떤 그 노성훈 선수의 이 라운드의 패배가 그 작은 미끼 하나에, 예, 덥석 그 미끼를 물어서 낚시에 걸렸죠.
예. 네. 네.
예. 자, 이제 삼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라운드, 오늘의 마지막 라운드를 통해서 한미경 혹은 노성훈 선수는 탈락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됩니다. 한미경 선수가, 노성훈 선수가 한미경 선수를 십팔 분, 어, 공팔 초 만에 이긴 이후에 한미경 선수가 노성훈 선수에게 이십오 분 십팔 초 만에 또 한 번 승리하고 일 승 일 패 이제 노성훈 씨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노성훈 선수 또다시 거의 발맞게 승리가 됩니다. 두 선수의 경기 레이더, 레이더 어설트에서 마지막 판가름이 납니다. 자, 한미경 선수 열두 시 이십 대죠. 예. 노성훈 선수가 맵은 레이더 어설트입니다. 역시 그 참, 노장에게 한번 약간 그 일격을 당한 신예들은 주눅이 좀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분명히 노성훈 선수 입장으로서는 아, 이 정도면 들어올 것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 터렛이며 벙커며 그 타이밍에 lurker 둘이 전혀 제지를 안 받고 들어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뭐 반대로 자신의 실수를 자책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앞마당 지역에 랠리 포인트만 바꿔놨어도 그런 플레이에
네.
어,
당하진 않았을 텐데 뭐 이런 생각 하면서요. 그래서 예, 뭐 주눅이 들, 주눅이 들 가능성도 있고, 또 오히려 아, 내가 이러이러한 부분을 실수를 했으니까 이 다음 경기에서 그런 실수만 안 하면 내가 이겨!
그렇죠.
라는 이런, 예, 아주 전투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아, 전투적인. 자, 드론이 뒤로 돌아갑니다.
노성원 선수가 여기서 한번 아, 전과가 있거든요. 예.
<laughs> 예, 한미경 선수에서 뒤쪽으로 낱낱이 살펴보고 다시 돌아옵니다.
네.
강현 선수는 몰랐었는데 결국에는 막았단 말이에요. 예, 노성원 선수의 실수가 겹쳐지면서.
예.
그런데 한미경 선수는 일단 알고 그런 플레이를 하면 내가 그냥 손쉽게 승리를 따내겠다. 그리고 또 모든 경우의 수에 대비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저 지역에 정찰을 갔었습니다.
자, 일단은 barracks를 차분하게 건설하고 있는 노성원 선수.
비교적 첫 번째, 두 번째 어, 그때 경기와는 달리 선수들이 안정성 있는 플레이를 많이 추구를 해요.
네.
자, 앞마당 내려앉는 것 견제하고 있는 노성원 선수.
아, 예. 야, 이거 좋은데요?
이렇게 되면은 드론 한 기 나오기 전까지 저 앞마당 쪽에 앉기가 좀 힘들죠?
애매하죠?
예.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드론이.
그만큼 또 자원 쌓이게 되고요.
아이고, 예. 또 삐딱하게 앉았죠?
네.
한미경 선수의 hatchery가 그냥 그대로 내려앉습니다.
근데 바로 이 지역에 hatchery 붙여지면 앞마당 지역 자원 수급에 있어서는, 예, 좋을 것 같고, 음, 쓰리 hatchery라는 것을 파악당했다라는 게 좀, 예, 중요할 것 같아요. 쓰리
예.
아, 예, 예, 예.
hatchery를 당연히 할 것이라는 거죠, 예.
예, 예, 예. 지금 barracks 두 개 올라갑니다, 노성원 선수.
뭐, 모르죠. 예. <laughs> 가스만 그냥 채취하면서 미네랄 한두 덩이만, 예, 제일, 제일 가까운 거 채취하면서, 예, two hatchery 플레이를 고수를 할 수도요.
예, 드론이 둘이나 내려오는 걸로 보아서
벙커러시에 대한 대비고요.
베이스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상태, 노성원 refinery 가고 있고요. 자, 나머지 드론들은, 예, 저희가 세 개가 되네요.
쓰리 hatchery 만들고 가네요. 대부분 저그들이, 예, 이 맵에서는 two hatchery tech 타면서 공중상의 거리가 가까우니까 어쨌든 mutalisk 빨리 띄워놓고 그 다음에 생각하거든요.
예.
예.
그런데 예, 이런 식으로 쓰리 hatchery를 가게 되면은 마린의 압박 타이밍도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hatchery 조금 잘못 지은 것 같은데요.
음, 네.
두 번째 hatchery. 아, 세 번째 hatchery 말이죠.
미네랄이 좀 멀게 지었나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칸 정도 위로 갈 수 있죠. 위에 안쪽으로.
예. 시간이 지나면은 그런 어떤 차이가 누적이 되겠죠?
예, 좀 느낄 수 있습니다.
좀 멀어 보입니다.
예, 예, 예. 가스도 좀, 원래 가스에서 되게 가깝게 이렇게 딱딱 붙여질 수 있는데,
예.
아, 한미경 선수 저거 되게 신경 쓰이나 보네요.
그렇게 말입니까?
예. 본진 안에 뭐 정리도 지금 잘 안 돼 있기도 하고.
자, 초반 노성훈 선수 견제는 이렇게 아카데미와 엔지니어링 베이로 넘어갑니다.
예.
아, 예. 중반 바라보면서 게임하고자 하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노성훈 선수.
네. 업그레이드거든요.
예.
초반에 올인하는 전략이라면 역시나 뭐 몰래 barracks, 전진 barracks, 또 이제 그 다음 타이밍이라면은 전진 팩토리, 그 다음엔 또 이제 바로 dropship, 노동 드랍 뭐 이 정도를 꼽을 수 있을 텐데 엔지니어링 베이가 먼저 올라간다는 건 이건 예, 중장기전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예. 자, 노성훈 선수 곳곳에 에스씨브이 잘 뿌려놓네요. 걸립니다, 자주. 자, 두 시 쪽에 드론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제거가 되고요. 자, sunken 하나로 저지를 하고 있는 한미경. 역시 아까 말씀하신 본진 정리가, 예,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하네요. 드론. 쓱 들어와 보는 overlord입니다.
예. 뭐 하는지는 봐야 되겠거든요. 빠른 뭐 dropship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윤열 선수라든가 뭐 다른 그 테란 유저들이, 신형 선수도 이, 이 맵에서 이윤열 선수와 비슷하게 플레이를 했었는데,
예.
너무 수비적인 마인드인데요. 지금 쓰리 hatchery 하는 걸
이번에도 벙커.
네.
알고 있을 텐데, 알고 있는데.
바로 벙커네요. 이거는 뭐 지금으로서는 압박하면서 뭐 다른 걸 해도 되는데 지금 벙커부터 짓고 생각을 하는 것은 말씀하신 대로 너무 수비적인 마인드고 저런 어, 마인드가 플레이를 느리게 만듭니다.
예.
상대방은 시간을 요구하고 있는데 그 시간에 맞춰주면 안 되죠. 좀 급하게 서둘러서 상대방이 의외로 어, 자원을 많이 쓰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그렇게 자원을 쓰는 동안 자신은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앞마당에 더블 command를, 어, command center를 짓는다거나 뭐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할 수 있을 텐데
아.
아, 타이밍을 잘못
말이죠.
예, 예, 예.
재고 있습니다.
지금 그 터렛이 붙여지고 상당히 수비적입니다.
예. 네. 노성훈 선수 일, 이 경기에 비해서 완성도가 약간은, 예, 지금까지 봤을 때는 떨어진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일, 이 경기 때는 상대방의 견제 타이밍을 마치 알고 있다는 듯 딱딱딱 맞춰가는 플레이였었는데 지금은 예, 약간은 좀 어중간한 체제입니다. 엔지니어링 먼저 지었지만 딱히 움직임이 보이는 것도 아니고 팩토리 올라가고 있으나 멀티를 하는 것 같지도 않고요.
네.
예.
two hatchery 그 테크 체제에 최적화된 어떤 그 방어 방식이 아닌가 싶은데 일단은 노성훈 선수의 이 Raid Assault에서의 컨셉은 한번 막자, 한번 잘 막고 예, 나가자라는 것 같은데요.
아, 아, 의도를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쓰리 barrack 늘리고 있고 팩토리에 애드온 달리고 있거든요.
예.
쓰리 barrack에서 병력 충분히 찍어내면서 탱크 조이기 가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병력이랑요.
예. Barracks 셋. 그리고 애드온이 붙어있는 팩토리 하나.
Raid Assault 공중간 거리가 가까우니까 mutalisk 많이 쓴다. mutalisk 쓰면은 bionic 부대에 약하다. 그리고 공업까지 눌러주고 시즈 모드 된 탱크 한 두 대 데려가면 저그가 막기 힘들다. 이런 결론이었던 것 같은데 그 공격은 역시나 실패하면 바로 예, 바로 경기가 확 기울어져 버립니다.
예.
네.
자, 한미경 선수 센스 있게 드론을 위쪽으로 피해놨습니다.
네, 맞네요.
자, 예, 돌아갑니다.
예.
그리고 움직이기 시작하는 공이로 완성되어 있는 노성훈 선수 병력.
쓰리 barrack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본진에 급습하는 mutalisk도 어느 정도 막아낼 수 있고, 또 이제 여차하면 또 충원 부대도 보내보고 이러고자 하는 것 같은데 탱크가 빨리 나와줘야죠, 이럴 때는.
네.
그리고 상대방이 지금 근데 mutalisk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본진 상황 보고 탱크 나가는 거 보면은 예, 탱크 따라가면서 저 mutalisk로 탱크 한 개씩 잡을 수 있죠. 그리고 이쪽 구역은 예, 예, mutalisk로 저 터렛 한 기 부시고 그 다음에 서플도 파괴할 수 있는 말입니다.
mutalisk 생각보다 많습니다, 또. 그리고 예. 아, 돌아오는 거
예.
예, 빈틈의 뮤탈리스크가 급습을 합니다.
아직까지 뭐 주병력 개별 상태 이런 것은 아니지만 이거 한미경 선수가 좋은 상황입니다.
네.
많이 좋네요.
예,
예.
많이 좋네요.
자.
예.
들어와서 노성훈 선수 뒤흔들고 있는 한미경.
저그요 계속 두드릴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그는 그동안에 자원 더 먹게 되고 말이죠.
그렇죠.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가 됐다라는 사실은 지금 당장은 대단히 좋을 수 있습니다만은 체제 변환하고 lurker 준비되고 그 다음에 저글링과 mutalisk가 합세해서 싸우게 되면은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마린도 쉽게 녹아내릴 수 있어요.
starport까지 올라가네요.
한 방 다 갖춰서 나가겠다라는 뜻인가요?
그러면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와 탱크 생산을 먼저 해줄 필요도 없었던 거거든요, 사실.
네.
자, 정형화된 패턴을 들고 나온 것은 아닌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일, 이 경기 때는 확실히 플레이가 전체적으로 좋았는데 삼 경기는 약간, 예, 많이 준비를 못한 건가 이런 느낌도 드는 플레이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three barracks를 예, 꾸준하게 돌리면서 탱크 두 기로 나가서 상, 상대방 sunken colony 두들겨 주고 뭐 이럴 예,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도 그 타이밍이 어쨌든 늦어졌어요, 많이.
예. 그렇죠.
러커가 보유되기 전에 어쨌든 상대방의 앞마당 지역, sunken colony 라인에 엎어지기만 하면 됩니다. 예, 탱크가 그 지역에 딱 자리 잡고 여기서 물러나지 않겠다라는, 아, 이거는 진짜 괴로운 거거든요, 탱크!
아, 예. 이렇게 앞장서다가,
핵심이 탱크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bionic, bionic 유닛도 어, 공격의 핵심이긴 합니다만은 bionic 유닛은 탱크보다는 더 빨리 충원되는 유닛이니까 조금
예!
예.
덜 소중하게 생각해도 됩니다. 사실. 아, 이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올라오는 병력 끌어내고 있는 한미경 선수, 예.
예, five 다 잡혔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한번 끊기기 시작하면 노성훈 선수 미래가 없습니다.
경기가 순식간에 엄청나게 기울어져 버렸습니다. 예.
네, 예.
이건 거의 또 복구 불가능 상태가 될 수 있거든요. 왜냐, 한미경 선수 mutalisk가 전혀 잡히지 않았고,
어, 네.
지금 노성훈 선수의 주력 병력은 전멸에 멀티도 없어요.
아, 예.
많이 허둥대는데요, 지금 노성훈 선수.
예, 탱크는 탱크대로, 자, 이제,
예.
팔자루를 한미경 선수가 쥐고 흔드네요.
한미경 선수가 이 동안에 뭐 러커라든가 이런 그 병력들 준비해 놓으면은 bionic 병력도 어, 충분히 잡힐 수 있고요. 예, 뭐 충분히 활, 활, 활동폭이 좁아들 수밖에 없고요.
예. 예. 자, 저글링도 본진까지 들어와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자, 좀 이 한미경 선수를 상대로 하면서 노성훈 선수 좀 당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죠. 좀 많이, 예, 정리를 하지 못하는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예.
이럴수록 어쨌든 테란은 한방 병력이 힘인데, 예, 그 한방 병력을 조합해서 싸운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될 텐데 어느 한 군데에도 지금 집중하지 못하는 부분이 보여요.
예. 지금 쌓인 이 한미경 선수의 힘으로도 뭔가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런데, 예, 한미경 선수 지나치게 공격적 플레이는 언제나 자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공일업 방일업.
여기서 멀티 하나 더하고 러커로의 체제 변환이 가장 바람직할 것 같, 아, 나와주네요, 또!
이러면
아, 이게 또 나와주네요, 병력들이.
네, 위쪽에서 끊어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는 한미경 선수의 저글링.
아, 정면으로, 언덕 위에서 정면으로 달려드는 이 저글링 병력에 강할 수 못하고,
아, 여기서
예,
예,
경기, 예.
전병력 패배.
탱으로 달려들어서 저렇게 마린 다 잡아먹어버리면은 이거는 막을 수가 없죠. 참 막기가 힘들죠.
예, 자,
뭐, 예, 벙커 하나가 있어서
벙커 하나 있고, 예, 리페어 해가지고 탱크 한 기는 살려냅니다만은, 자, 후속 병력들이 들이닥치는 것을 막을 수가 없는 노성훈 선수.
에스씨브이는 살리네요.
자, 잘 버텨왔습니다만 일 라운드 경기를 승리했습니다만은 이, 삼 라운드.
네, barracks 점령하면서,
예. 오늘은 뭐 역전승이 나오는 날인가요? 예, 일 경기 내준 선수들 이, 삼 경기 정말 선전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시즈업이 끝났기 때문에, 하지만 barracks가 모두 다 계속 나가고 있는 노성훈 선수.
아, 한미경 선수가, 예, 빈틈 빈틈 잘 찔러가면서, 물론 뭐, 노성훈 선수의 빌드 자체가 약간 빈틈이 많고 이랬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대규모 mutalisk!
아, 예.
공습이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벙커고 뭐고 없죠?
예.
그렇죠.
예. 경기 끝이 납니다. 배치 한미경 선수가 노성훈 선수를 이 대 일로 역전하는데 성공합니다. 이렇게 십이 분 육 초. 역시 노장 이 경험이라는 것은 괜히 쉽게 쌓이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한미경 선수 첫 번째 경기 딱 패하고 나서, 어, 그래! 라는, 예, 생각을 하면서 경기에 임했나 봅니다.
예.
루나에서 확실하게 복수해가면서 지상전에서 완벽하게 승리하고 레이드 어설트로 넘어가서는 mutalisk로 경기를 끝내버리는 아주 저력을 보여줬고, 노성훈 선수 같은 경우는 예선전서부터 아무런 어드밴티지 없이 바로 이 예, 위치까지 왔습니다만은, 예, 아쉽게 한미경 선수의 노련한 플레이에 말리면서, 예, 결국, 경, 결국 경기에서 패배를 했네요.
예. 그렇죠?
예, 노장은 죽지 않았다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은경 선수와 한미경 선수의 경기를 통해, 예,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어.
예, 첫 번째 경기를 내줬지만 첫 번째 경기 내주면 사실 두 번째 경기 임하기가 진짜 좀, 예, 예, 마인드 컨트롤하고 그러기 힘들거든요.
예.
그런데 그 와중에도 마음을 잘 추스리면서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연달아 따내는 역전승을 노장들이 해냈습니다.
예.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패자조 사 강 탈락이나 생존이를 놓고 네 명의 선수가 경기를 펼쳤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결과를 정리해드립니다. 자, 이은경 선수와 최한나 선수 노장과 신예 경기에서 이은경 선수가 역전을 했죠. 아, 최한나 선수가 일 라운드를 가져갔습니다만 이, 삼 라운드 인투 다크니스와 루나에서 이은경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이은경 선수 생존, 최한나 선수 탈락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역시 한미경 선수 노장과 신예 노성은 선수와의 경기 일 라운드 신예 노성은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만 이 라운드 루나와 삼 라운드 레이더스에서 노장 한미경 선수가 노성은 선수를 탈락시키면서 한미경 선수는 생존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은경 선수는, 어, 이 다음 주에 있을 경기, 그리고 한미경 선수 다음 주에 있을 경기에서 패자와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다음 주 경기 예고해드립니다. 다음 주에 승자조 경기입니다. 서지수 선수와 이종미 선수와의 에, 소울과 코리아의 경기, 그리고 이 경기에 김영민 선수와 강현 선수와의 경기가 다음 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생방송으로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이 경기에서, 어, 패배한 선수는 각각 이은경 선수, 한미경 선수와 맞상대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그에 앞서서 내일 모레가 되겠죠. 어, 내일 모레 급히 삼 일 후 대구 전시 컨벤션 센터 엑스코에서, 어, 지오와 펜타겐 칠대 큐리어스와의 MBC 무비스의 오 차 MBC 게임 팀리그의 최종 결승전 경기 칠 전 사 선승제 경기로, 어, 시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대구에 계신 특히 팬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육 차 마이너리그 본선 진출전이 있습니다. 십삼 조의 김근백 선수와 서기수 선수의 경기, 십사 조의 정영재 선수와 김성재 선수의 경기가 있는데 말입니다.
네.
삼월 칠일 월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방송이지만 이것은 생방송이 아니라 녹화 방송입니다.
예.
이미 녹화를 했죠.
네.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쏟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MBC 게임 스타리그는 발전하기 위해서 많은 신예들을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통해서 역시 느낀 바는, 어, 여성부의 실력들도 점차 향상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이런 선수들에게 더욱더 많이 뛸, 뛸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사랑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연출의 이호, 해설의 이승원, 김동준 진행의 캐스터 김철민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Running back and missing, but cannot help convincing. The reasons you gave me are all wearing thin. It's not meant to hurt you, but let me assure you, it's not what I said, but intention to let the way you hold on to.